10여 명의 민주당 시도의원들이 지난달 27일 내란 음모 혐의로 구속돼 재판받고 있는 이석기 등의 무죄 석방을 촉구하는 성명서에 서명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은 이들 시의원들의 행동이 중앙당의 지시 내지는 묵인하에 한 것인지, 또 과연 이석기가 무죄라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중앙당의 방침과는 위배된 행동으로서 해당 행위를 한 것이어서 징계를 할 것인지에 대해 분명히 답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시도의원들의 개인적인 행동으로 치부하고 어물쩍 덮고 지나갈 일이 아닙니다. 지난해에는 이석기 체포동의안에 찬성했다가 이제는 이석기와 RO의 무죄 주장에 동조해 통진당 옹호로 입장이 바뀐 것인지 여부를 민주당은 분명히 하고 그에 따른 행동을 보여야만 합니다.